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동구에서 태어나서 현재 강동구에 살고 있는 스물다섯 살 정진경입니다. 첫 번째는 일이고요. 지금 일이 너무 바쁜데 바쁜 와중에도 제가 적성에 잘 맞는 일을 찾았다고 생각을 해서 너무 바쁜데 행복해서 웃음이 나는, 약간 남이 보면 미친 것 같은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즘 바빠서 너무 좋고, 두 번째는 돈인데요. 저희 회사에 커피 머신이 없어요. 그래서 하루의 시작과 끝을 이천오백 원, 이천오백 원, 오천 원은 무조건 고정 지출이고, 왜 난 돈을 버는데 돈이 없을까 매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여행인데요. 제가 원래 삶의 가장 큰 행복 중에 하나가 여행 날짜를 기다리는 거였는데 그 행복을 잃어버려서 저는 세계 여행을 <laughs> 꿈꾸고 있는데 지금 못 가서 굉장히 슬픈데, 막 마음 먹고 일 년 동안 세계 여행 이런 게 아니라 경제적인 여유가 된다면, 아, 오늘은 우동 먹으러 일본 가볼까? <laughs> 이렇게 뭐 초콜릿 먹으러 스위스 가볼까? 이렇게 살아보는 게 꿈입니다. 방금 생각난 행복했던 순간은 밤에 이제 새벽에 비행기를 타려고 리무진을, 아니, 그 캐리어를 끌고 이제 공항 버스에 탔어요. 근데 깜깜, 밖은 깜깜하고 그래서 잠깐 잠들었다가 깼는데 방송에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했다고 방송이 나와요. 눈을 떴는데 밖에 인천공항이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. 그때가 여행 갈 때보다 설레거든요. 이게 정책으로 나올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주 삼십 시간 업무 시간을 그렇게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청년의 삶을 생각하면 나쁜 게 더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청년들이 일을 너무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보통 주 사십 시간 정도 일을 하는데 뭐 출퇴근 한 시간씩 더하고 그러면 거의 퇴근하고 자기 시간이 거의 없지 않나. 제가 재택근무를 해보니까 근무 시간이 적다고 일을 결코 적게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적극 활용해서 하루에 여섯 시간만 일하고 청년들한테 좀 워라밸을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보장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십구로 요즘 밖이 많이 위험한데 집에 계셨으면 좋겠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나만의 소확행을 한 가지씩 찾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어, 나의 행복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요즘 느끼고 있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나의 소확행을 한 가지 찾으시고 강청넷 활동으로 좀 이어보시면 어떨까. 그 집에 있으면 이제 내가 사회에 혼자 된 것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었거든요. 근데 강청넷 활동을 집에서 한다면 몸은 혼자 있지만 우리가 다 같이 있는 느낌을 받지 않을까. 코로나 백신이 나올 때까지 안전하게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